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충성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사람들은 모두 말에 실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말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말은 때로 격려와 용기를 주기도 하지만 때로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언어에 대한 교훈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언어에 완벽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바른 삶이 될 때 우리의 언어도 아름다워지게 됩니다. 언어는 삶의 열매입니다. 의로운 삶을 살 때 아름다운 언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 마음이 지쳐 다른 사람들에게 입술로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서로에게 격려가 되는 말을 많이 해주어야 합니다. 내가 격려의 말을 듣고 싶어 하는 만큼 다른 사람도 격려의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그 입술은 순은과 같음을 기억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입술을 아름다운 일에 쓰지 못하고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는 데 사용한 적이 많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앞으로는 입술이 의로운 삶의 열매가 될 수 있게 허락하옵소서. 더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며 하나님을 향한 말씀을 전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